안녕하세요. 드림 컨설턴트 애터미 이은영TV 이은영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여러 신규 사업자분들이 강사를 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애터미에서 강사 되기 어렵지 않아요 라는 주제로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중에 한 구절인데요. 저는 이 구절을 너무 좋아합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끝은 심히 장대하리라. 여러분들한테도 좋은 말씀 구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도 마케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일종의 직업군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소비자가 제품을 체험해보고 입소문을 내다보면 수당을 받게 된다라는 개념인데요. 이 문구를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애터미 애용자가 애터미 사업을 제대로 알아보고 주변 분들한테 사업 설명을 하다 보니 성공을 하게 됐더라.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요, 사업자가 본인이죠. 사업을 하려고 하는 본인을 말씀하는 겁니다. 사업하시려는 사업자분이 사업 설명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센터를 초대하면은 강사님들이 강의를 해줍니다. 이런 애터미 재심 합력 시스템 문화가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초대를 해오기 전에는요, 현장에 나가서 누가 먼저 말씀을 하게 되죠? 본인이 직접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요, 기본 애터미 정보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좋아요. 굳이 센터에서 앞에서 강사를 안 하더라도 현장에서는 애터미에 대한 기본 내용을 다 알고 전달할 수 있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요, 이 애터미는 1인 기업이잖아요. 걸어다니는 기업이라고 하기 때문에요, 본인이 사업 설명을 할 줄 알면 좋습니다. 기본으로 알아야 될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 소개입니다. 두 번째는 제품 소개, 세 번째는 마케팅 플랜. 사업이기 때문에 수익을 어떻게 분배하는가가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요, 마케팅 플랜을 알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업 비전을 말씀하실 줄 알으셔야지 그분들을 우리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안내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 더 어려운데 이렇게 네 가지씩이나 준비하라고요 라는 생각이 지금 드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어떻게 강사로 준비를 해왔는지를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모방을 잘 할 수 있겠죠.
회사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다 제공을 해 주셨잖아요. 채널 애터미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애터미에서 또 공식 유튜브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요. 채널 애터미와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내가 스스로 롤모델을 삼으실 그분을 찾습니다. 나랑 비슷한 경험을 가진 성공자가 성공을 했다. 그러면 그분을 롤모델로 삼아 강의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어떻게 공부하냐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랬습니다. 영상을 하나하나씩 다 적었어요. 이성연 박사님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적자 생존, 적는 자만이 살아난다. 조직을 항상 학습 조직을 이끌어야 간다. 그래야지 오래 갈 수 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초창기 때 하나 둘씩 적었던 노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초창기 때 저희 센터만 아닌 다른 센터도 가서 공부를 했었죠.
그 다음 단계는요. 일단 적었으니 대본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읽은 강의 대본을요, 읽는 연습을 합니다. 저희 채널에 보면은요, 제가 중국 채널 애터미에서 나온 강의를요, 준비를 해서 읽었던 영상도 있습니다. 이렇게 첫 단추는요, 일단 롤모델을 찾는 거예요. 그 롤모델이 강의한 내용을 제가 강의 대본으로 일일이 다 초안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초안대로 한번 읽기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내 말로 익숙해진 다음에요, 그 안에서요, 그 세 번째 단계는 키워드를 정리해 둡니다. 이 특정 키워드들을 연결시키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면 하나 둘씩 특정 키워드들이 연결되면서요, 굳이 대본을 안 보셔도 말씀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는 스스로 술술 막힘없이 강의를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롤모델이 강의를 대본을 일일이 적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적어놓은 대본을 따라 읽습니다. 키워드들끼리만 뽑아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계는요, 키워드들을 연결하면서 연습을 하여서 대본을 보지 않아도 입에서 술술 나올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겁니다. 강사 트레이닝에서 네 가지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회사 소개, 제품 소개, 마케팅 플랜, 비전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 네 가지도 패턴은 똑같습니다. 제품 소개도 제품 소개 롤모델을 찾으시면 됩니다. 마케팅 플랜 롤모델을 찾으시면 됩니다. 사업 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해놓은 롤모델을 따라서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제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죠. 회사에서 제공하기 때문에요. 강의 내용은 똑같습니다. 내가 강의를 잘한다 해서 나만의 새로운 강의를 만든다면은요, 따라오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회사에서 제공한 그 강의 내용을 패턴으로 내가 먼저 배우고 그걸 그대로 복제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그런데요, 왜서 매 사람 강의마다 다 다르게 들리냐, 이것이 관전 포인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항상 강의 앞에 나의 소개, my story, 나의 이야기를 먼저 얘기를 합니다. 자기소개 부분이 그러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강의 준비를 하기 전에 항상 자기소개를 먼저 준비를 해 두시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기소개가요, 1분 자기소개, 2분 자기소개, 5분 자기소개 버전을 따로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가장 긴 5분 자기소개를 먼저 만드시고요. 그리고 5분 자기소개를 2분으로 단축, 1분으로 단축할 수 있도록 버전을 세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두시면 좋습니다. 왜냐면요, 간단하게 센터에서 누굴 소개했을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게 자기소개잖아요. 그럴 때는 5분씩이나 시간을 가질 수 없게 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함께 했는데 혼자서 5분씩 독사지 하면은 벌써 10분이라 해도 1시간이 금세 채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1분 자기소개를 준비하는 게 좋죠. 그리고 강의할 때는요, 기본적으로 30분 이상 강의를 할 때는요, 2분에서 5분 자기소개를 하셔도 좋습니다. 강의 준비를 4가지, 회사 소개, 제품 소개, 마케팅, 비전, 이 4가지를요, 아까 말했던 4개 강의 준비 포인트에 맞춰서 이렇게 달달달달 준비를 하셔서 입에 오르시면은요, 현장에서 얘기를 할 때 지식들이 동반하면은요, 현장에서 훨씬 쉽게 recruiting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품 소개 부분에서요, 또 하나의 팁이 있는데요. 애터미 종합 카탈로그입니다. 애터미 사이트에 가면은요, 사업 보조 도구로요, 종합 카탈로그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애터미 종합 카탈로그에 최신 업데이트된 모든 상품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품들에 대한 모든 성분, 효능 다 있습니다. 이 내용을 계속해서 읽다 보면은요, 애터미 제품 소개를 할 때는 훨씬 더 깔끔하고 멋진 강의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전문 지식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 이 전문 언어들은 특히 입에 잘 오르지 않습니다. 이 글을 내가 기억할 수 있다 할 정도로 달달달달 자꾸 읽으시면은요, 입에 익숙해진 날이 옵니다. 모든 것이 익숙해지면은요, 멋진 강사로 거듭나는데 도움을 줍니다. 시작이 절반이다라고 하죠. 이왕에 시작을 했으니 이제는 열정과 끈기를 갖고 정말 초심으로 돌아가서 계속해서 준비를 해서 나를 다지는 시간을 갖다 보면은요, 언젠간 멋진 강사로 거듭나 있을 겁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